안녕하세요. 대학부 정혜원 청년입니다. 이렇게 간증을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대학에 진학하고 벌써 졸업을 눈앞에 두게 되었습니다. 저희 과는 4학년 2학기에 취업을 준비해서 졸업 전에 병원 최종 합격을 하고 국가고시를 본 후 입사를 하는 것이 대부분의 순서였습니다. 저 역시 이 순대로 하나하나 하면서 느꼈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였습니다. 이번 학기는 다른 학기와 달리 실습도 해야 되고 취업 준비도 해야 되고 실습 중간에 코로나도 걸리면서 제 몸과 마음은 지칠 대로 지쳐버렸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 거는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저의 불안하고 급한 마음과 동기들도 다 지원하니까 나도 당연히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채용 공고에 닥치는 대로 다 지원했습니다. 지금에서야 생각하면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도대체 나는 왜 떨어지기만 하지? 이러다가 아무데도 못 가는 거 아닐까? 이 길이 진짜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는 맞나? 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 당시에는 힘들고 좌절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붙을 줄 알았던 곳도 떨어진 날 눈물을 참지 못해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우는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비전을 다시 보게 하셨고 결국 내가 지금 구하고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내가 잘나고 싶었구나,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 아닌 내가 영광이 되고 싶었던 교만과 자만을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셨고 다 내려놓게 하셨습니다. 이 기도를 통해 저는 너무나도 평안해지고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더 구체적으로 구하고 모든 것을 다 맡겨드리면서 취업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동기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아 많이 불안하고 낙담했을 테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기다렸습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결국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약 4개월의 시간 동안 울기도 많이 울고 좌절도 했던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것은 좌절과 슬픔에 깊이 빠지지 않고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소망을 품게 하시고 구하게 하신 것입니다. 기다림의 시간 동안 저는 정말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고 그의 계획은 정말 촘촘하고 나를 제일 잘 아시는구나 싶어서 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제 기도에 하나하나 다 응답하고 계셨고 결국엔 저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셨습니다. 아직 저에게는 큰 시험도 남겨져 있고 다가올 시간도 그리 평탄하지만은 않겠지만 이 시간들 안에서 일하시며 저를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갖고 나가시고 단단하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